육 개월 뒤에 저희가 엠엠에스이 검사에서 이십팔 점을 받으셨습니다. 이십팔 점이면 사실상 거의 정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단계인데요. 이 정도에서도 아직은 기억력은 조금 가물가물 하실 때가 있으시고 깜빡깜빡 할 때가 있으시지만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정도까지 호전이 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청뇌한의원의 이진혁 원장입니다. 오늘은 경도인지장애 환자분의 치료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아, 경도인지장애는 흔히 치매 전 단계라고 생각을 하시게 되고요. 어, 건망증하고 비슷한 게 아니냐, 건망증이 좀 심해진 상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시는데, 아, 경도인지장애에서도 조금 심한 증상들이 갑자기 나타나실 때가 있습니다. 요번에 이제 말씀드릴 환자분이 그러신 경우셨는데요. 아, 환자분은 오, 육 년 전부터 경도인지장애 상태가 아, 나타나셨어요. 다른 분들이 좀 깜빡깜빡 하는 쪽으로 나타나신 데 비해서 이분은 옷 입는 데 좀 문제가 생기셨어요. 그러니까 패딩 위에다 조끼를 입으신다든지 이런 식의 문제가 나타나서 가족들이 놀래가지고 이제 검사를 받으시게 된 거죠. 어, 이런 경우를 저희가 이제 실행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평소에 이제 잘 하시던 행동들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낯설어 하시는 경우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옷 입는 게 좀 이상해진다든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겉옷 위에 속옷을 입거나 아니면 패딩 위에 조끼를 입는 식으로 문제가 생기기도 하시고, 심한 분들은 위에 옷을 바지처럼 입으려고 하셔가지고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으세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보통 중기 이후에 나타나는 걸로 알려져 있는데, 초기에 아니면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나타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희 한의원에 찾아오시게 됐고요. 어, 흔히 나타나는 아는 사람 이름을 잘 기억을 못한다든지 그런 증상들도 어, 같이 나타나고 있으신 상태셨어요. 아, 약 육 개월 정도 치료를 하신 뒤에는 상태가 많이 좋아지셨는데요. 아, 육 개월 뒤에 저희가 어, 엠엠에스이 검사에서 이십팔 점을 받으셨습니다. 이십팔 점이면 사실상 거의 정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단계인데요. 이 정도에서도 아직은 기억력은 조금 가물가물 하실 때가 있으시고 깜빡깜빡 할 때가 있으시지만 일상생활하는 데 있어서 큰 문제는 없는 정도까지 호전이 되셨습니다. 아, 옆에서 오랜만에 만나신 분들이 어우, 예전하고 굉장히 많이 달라지셨어요 할 정도까지 좋아지셨는데요. 아, 이렇게 좋아지신 이유를 저는 첫 번째로는 경도인지장애 단계에서 치료를 하셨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아, 경도인지장애 단계는 치매에 비해서는 뇌 손상이 적기 때문에 치료가 조금 더 용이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분이 아침마다 약수터에 물을 뜨러 가셨는데요. 이렇게 꾸준하게 계속 운동을 하신 부분들이 치료에도 도움이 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아, 경도인지장애 단계는 치매로 가기 전 치매를 돌이킬 수 있는 마지막 단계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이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신다면 치매까지 가지 않으시고 약간 깜빡깜빡하긴 해도 일상생활에서 큰 문제 없고 생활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정도까지 유지가 가능하시거든요. 경도인지장애 판정을 받으셨다고 해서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그 단계에서 적극적으로 치료하시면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치료 결과를 가지고 돌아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내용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